안녕하세요. 꽝스입니다. 우! 예! 자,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사카이 방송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 예. 자, 일본 로또 장인, 일본 대표 후나츠 사카이 인사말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94주 연속으로 일본 로또에 당첨된 전설적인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독특한 전략과 비법은 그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으며 철저한 분석과 행운이 결합된 결과였습니다. 비록 저번 주는 아쉽게도 당첨되지 못했지만 저의 이야기가 일본 로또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한 것에 대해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의 행운과 비법에 대해 궁금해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의 도전은 계속될 것이며 여러분들과 함께 여정을 나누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1122회 추천번호. 아, 사카이님, 아쉽습니다. 이게 뭔가요? 그래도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사카이님이 저기 55,000원 해드렸죠? 요번에 꽝 나왔죠? 5만원 됐죠? 저번에 꽝 두 번 나왔죠? 4만원 됐죠? 아직 4만원이 남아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세요. 자, 넘어가고. 자, 1123회 당첨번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본 로또 장인은 항상 최고 추천번호 6개를 전주 당첨번호로 하고 있습니다. 3번, 6번, 21번, 30번, 34번, 35번. 요게 이제 하나씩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총 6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추천번호 17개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2번, 8번, 10번, 11번, 14번, 15번, 19번, 21번, 22번, 24번, 29번, 35번, 37번, 42번, 43번, 45번. 아, 저번 주가 저도 그랬는데 20번대가 많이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20번대가 많이 안 나와 버리니까 좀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 요번 주는 아마 20번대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추천 번호는 총 41개이고 6번, 31번, 34번, 38번 빼고 다 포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1123회 비추천 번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최고 추천 번호, 여기서 최고 추천 번호 한 개 선택이죠. 그러니까 3번, 6번, 21번, 30번, 34번, 35번을 일단 일렬로 쭉 넣으세요. 일렬로 이렇게 6개 이렇게 쭉 넣으세요. 그 다음에 추천 번호, 여기서 총 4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1번을 넣든 22번을 넣든 뭐 29번을 넣든 뭐 37번을 넣든 해서 총 4개를 여기다가 한 줄 넣고, 또 나는 좀 다르게 해보고 싶어 하면은 이렇게 해서 2번, 8번, 10번, 11번을 이렇게 넣고 해서 총 5개를 완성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6세트 중에 5개의 숫자를 여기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 1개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하늘에 맡기시고, 자, 모든 힘을 다 모아서 행운의 기운을 모아서, 저도 그렇고요. 눈을 감은 다음에 마음속에 떠오르는 번호가 몇 번인지를 간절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아, 몇 번일까요? 저는 11번! 그러면, 아, 11번이 추천 번호 있네요. 11번 있으면, 자, 다시 한번 <laughs> 생각을 해봅시다. 자, 16번? 아, 네, 16번. 뭐, 요런 식으로 하나를 넣으셔서 6개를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자, 그래서, 자, 1123회 당첨번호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본 로또 장인 1121회에는 올적중을 하셨어요. 자, 사카이님 갑니다. 1세트 3, 8, 22, 29, 40, 45. 2세트 6, 11, 22, 24, 36, 43. 3세트 1, 10, 12, 19, 21, 45. 4세트 2, 8, 15, 23, 29, 30. 5세트 1, 7, 15, 19, 34, 42. 6세트 11, 14, 26, 35, 37, 42. 예! 후! 좋습니다. 번호 좋습니다. 야, 요번에는 20번, 요거 20번대가 많이 나와야 돼요. 요번에는 20번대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20번대. 요거 20번대, 10번대, 10번대, 20번대. 잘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30번대는 이제 그만. 30번대는 그만. 자, 너무 시청자 여러분들 저를 너무 사랑해주셔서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꽝스 로또 항상 사랑해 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우! 예! 예!